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번에 하다가 끝난 의사와 테러리스트 그 인식의 간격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의로운 일을 행한 의사라고 하는 인식을 하고 있죠. 병원에서 아픈 사람 치료해주는 닥터 그 의사가 아니고 옳음을 행하는 사람으로서의 의사, 옳을 이자를 쓰는 의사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일본에서는 테러리스트로 국가적으로는 인식한다고 했습니다. 자, 너무나 간격이 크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게 간격이 또 큰 것도 아닙니다. 테러리스트로 평가하는 일본의 근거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살펴볼 내용은 테러와 우리가 얘기하는 의열투쟁, 과연 무엇이 얼마나 다른가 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테러라고 하는 것은 그 테러라고 하는 단어 자체부터 저희에겐 거부감이 많이 들게 되죠. 테러가 좋다라고 하는 사람이 만약에 있다면 그 사람은 뭔가 좀 이상한 사람이죠. 테러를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좋아한다, 좋아하지 않는다의 차원을 넘어서 테러는 항상 우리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테러와 의열투쟁, 과연 얼마나 다를까요? 테러라고 하는 것을 사전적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정치적인 목적이나 동기에서 폭력 또는 위협을 사용해서 그 정치적인 목적을 관철시키는 것을 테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이건 테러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의미가 과연 우리가 얘기하는 의열투쟁하고 많이 다를까요? 우리가 의열투쟁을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의명분에 입각해서 자기의 희생을 전제로 정치적인 목적을 성취하는 행위 내지는 절개를 지키는 행동을 의열투쟁이라고 해요. 서로 표현하는 말은 조금 다르지만 내용은 동일한 겁니다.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지는 대의명분에 입각해서 폭력을 동원한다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정당한 폭력으로 인정할 때는 의열투쟁인데 정당하지 않은 폭력이라고 한다면 그건 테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정당한 폭력이냐 아니면 정당하지 않은 폭력이냐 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평가하는 당사자의 정치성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정치적 의견이 다를 경우엔 똑같은 행위에 대해서도 한쪽에선 이걸 의로운 투쟁이라고 얘기하는 반면에 다른 쪽에선 이걸 테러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게 테러이고 어떤 게 의열투쟁인지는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어볼까요?
아랍 지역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테러가 일어난다라고 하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한다면 미국 특공대에 의해서 사살된 오사마 빈 라덴이 있습니다. 이 오사마 빈 라덴, 아랍 지역에서 이 사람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랍 민족의 영웅이에요. 미국에 대항해서 끝까지 싸웠던. 그런데 우리가 그 오사마 빈 라덴을 그런 의로운 영웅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 인정 못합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테러리스트라고 우리는 평가를 한다라는 거죠. 그 구체적인 차이가 어디 있을까? 여러 번 국제회의에서 테러를 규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명확하게 어떠한 것이 테러인가 라고 하는 것은 규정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자, 자, 각각의 국가들 내지는 정치 세력들이 처한 입장에 따라서 이것 하나의 정치적인 행동을 바라보는 평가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통일된 의견이란 없습니다. 테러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가장 이 테러를 구체적으로 정의하려고 했던 것은 천구백삼십칠 년 국제연맹 회의였습니다. 근데 이 국제연맹에서 테러리즘 방지와 처벌에 관한 회의에서 이것을 규정하려고 시도를 했었지만 안건으로조차 채택되지 못했습니다. 정치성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정치적인 성향이. 자, 그런데 우리 의열투쟁, 우리는 이제 이걸 의열투쟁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무슨 뜻일까라고 한다면 뭐 테러하고도 비슷한 내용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의열투쟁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무슨 말일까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의사와 열사의 투쟁을 합쳐서 얘기하는 게 의열투쟁입니다. 근데 이 의열이라고 하는 말은 어디서 왔냐면 천추의열이라고 하는 말에서 왔습니다. 의로운 열기는 천년을 간다라고 하는 그 말에서 따온 게 이 의열투쟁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의 의열투쟁이 그렇다면 정치성이 다르다고 해서 그냥 테러라고 인정할 수 있는가? 전 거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근데 오사마 빈 라덴은 테러리스트냐라고 할 때 저는 오사마 빈 라덴은 테러리스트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안중근은 우리나라 사람이라서 우리 민족이라서 의열투쟁이고 오사마 빈 라덴은 우리 민족이 아니기 때문에 테러리스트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기준은 명확합니다. 기본적으로 테러와 의열투쟁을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그것은 그 정치적인 자기들의 목적을 이룬 행위, 거기까지도 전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한다. 거기까지도 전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폭력의 대상이 누가 되느냐는 거예요. 그 폭력의 대상이 자기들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정치적인 사건에 전혀 관련 없는 일반 대중, 불특정 다수에 대해서 그 폭력이 행사가 된다면 그건 어떻게라도 저는 용서할 수 없는 테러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한국의 의열투쟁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명확하게 그 대상들에 대해서만 공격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윤봉길 의사 홍구공원에서 폭탄을 던졌죠. 물통폭탄, 도시락 폭탄. 지금의 홍구공원은 지금의 루신공원이에요. 거기서 폭탄을 던질 때 굳이 왜 힘들게 물통 모양, 도시락 모양으로 폭탄을 만들었을까요? 거기까지 가야 됐기 때문이에요. 이 테러리스트들도 자살 폭탄 테러를 하는 집단들이 있어요. 자기 희생을 전제로 하죠. 자기 희생을 전제로 한다는 점은 한국 의열투쟁하고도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자살 폭발, 폭탄을 폭발시키는 그 사람들이 누굴 향해서 했냐라는 겁니다. 그냥 일반 대중들이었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구일일 테러 잘 알고 있죠. 그때 희생된 사람들이 아랍의 민족주의를 억압하거나 아랍의 침략 행위를 했던 그런 사람들인가요? 거기와는 거의 관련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까지 가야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힘들게 물통 모양으로 만들고 도시락 모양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은 도시락 모양으로 만든 폭탄은 안 터졌죠. 터진 거는 물통 모양의 폭탄이었습니다. 단상 앞까지 굳이 가서 거기에서 정말 일본 제국주의에 책임을 져야 되는 그 침략자들, 그 사람들에게만 공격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에서 이또를 저격을 했을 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이 뭐였는가를 안응칠 역사에서 안중근 의사는 뭐라고 밝혀놓냐면, 노란 얼굴에 수염을 기르고 거만하게 나오는 자세가 저놈이 이또다 라고 해서 총을 쐈는데, 총을 쏘고 나서 바로 드는 생각은 자기가 이또의 얼굴을 정확히 모른다라는 거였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국가 지도자들, 뭐 한국의 국가 지도자들만이 아니라 외국의 국가 지도자들 우리가 잘 알게, 잘 알고 있죠. 얼굴이 매번 매스컴에 나오니까. 근데 이 당시에는 그런 시절이 아니죠. 신문에 뭐 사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조잡한 신문으로 실물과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또 같아서 쏘긴 쐈는데 혹시라도 저 사람이 이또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나는 죄를 진 건데 만약에 이또가 아니면 어떡하지? 그 생각부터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인 전체를 증오의 대상으로 삼았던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다시 살펴봐야 될 게 그렇다면 뭐가 있을까? 한일 관계 물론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책임이 크죠. 정말 우리가 화가 나는 내용들이 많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본 전체를 우리가 적으로 돌려서는 곤란하다라는 거예요. 일본이 잘못된 길로 갈 때 그 내용을 한국 사회에 먼저 알리고 같이 싸우자라고 하는 세력이 항상 또 일본의 시민단체들이었습니다.
안중근 의사나 윤봉길 의사가 했던 것처럼 정말 문제가 있는 자들, 잘못된 정책에 책임을 져야 될 자들에 대해서 응징을 해야 되는 것이지, 그러한 거에 대해서 한국과 같이 힘을 합쳐서 싸우려고 하는 올바른 일본 사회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전체를 적으로 돌려서는 곤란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또 본론으로 들어오자면 한국의 의열투쟁의 과정에선 책임이 없는 사람이 공격받은 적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 저는 아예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한 가지 사건 때문에 아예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거의 없다라고 표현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한 가지 사건이 뭐냐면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입니다. 그 당시에 활동했던 독립운동단체 중에는 의열단이 있었습니다. 이 의열단에서 어, 일본의 육군대장 다나카 기이치가 상해에 온다라고 하는 정보를 입수합니다. 그래서 이 다나카 기이치를 암살하려고 삼중으로 암살조를 편성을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상해에 가시면 그 와이탄 관광의 명소이기 때문에 다들 가보실 거예요. 그 유럽풍의 건물이 멋있게 돼 있고 밤에는 이 야경이 이 불빛 쇼를 하기도 하는데, 대신에 거기는 지금 차, 배가 정박할 수가 없죠. 더 멀리 나가서 정박을 해야 되죠. 근데 천구백이십 년대는 그 와이탄 그 양편을 따라서 와이탄과 포동의 양편을 따라서 쭉 선착장들이었어요. 그래서 선착장에서 부두에서 올라올 때 저격하려고 했던 조가 있고, 그때 실패하면 자동차에 타기 전에 저격하려고 하는 조가 있었고, 자동차에 탈 때 저격하려고 했던 조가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어디서 발생했냐면 다나카 기이치가 부두로 올라올 때 그때 저격을 했는데 그 순간 다나카 기이치가 고개를 틀어서 바로 뒤에 따라서 올라오고 있던 영국인 신혼부부의 신부가 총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 신부가 사망을 했어요. 그 사건이 제가 아는 한국의 의열투쟁에서 유일한 책임 없는 사람이 사망을 한 피해를 본 경우입니다. 근데 이때도 의도했던 건 아니죠. 그래서 이 사건의 내용을 전체를 알게 된 그 신랑이 신혼여행 중에 신부가 사망을 했으니까 남의 나라 와서 그것도 남의 나라 민족 문제 때문에 총탄에 맞은 경우니까 이 얼마나 부은통이 터질 일입니까? 근데 이 신랑이 이 내용 전체를 알고 나서는 오히려 법원에 탄원서를 냈습니다. 일부러 한 게 아니다. 그 저들의 심정도 이해를 한다. 그래서 탄원서를 냈었던 사건. 이 사건이 제가 아는 유일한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피해를 본 케이스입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제가 아는 한은. 자, 그래서 테러와 의열투쟁의 차이, 저는 단순하지만 굉장히 명확하다고 봅니다.
책임지지 않을 사람들, 전혀 관련 없는 사람들이 피해를 본다면 이건 아무리 그 정치적인 목적이 얼마나 대의명분이 뭐 입각해 있고 얼마나 지고지순한 가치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상관없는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면 저는 이거는 테러라고 규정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그거는 의열투쟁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한국의 이 의열투쟁을 전개했던 인물들 대부분이 보면 그것을 고민합니다. 근데 요 내용을요, 굉장히 실감나게 영화 속에서 구현했던 장면이 있습니다. 천만을 동원했던 영화이기 때문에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 몇 년 전에 개봉했던 영화 암살이라는 영화 있습니다. 이 세 명의 이 암살조들, 이 사람들에게 얘기할 때 그 조승우가 맡았던 역할이 김원봉 선생이죠. 이 김원봉 선생한테 당시에 그 속사포, 즉 조진웅인데, 이 조진웅이 질문을 합니다. 민간인 쏴도 됩니까? 그러니까 일본군의 고위 인물을 이들이 암살하러 가는 과정이었잖아요. 그 과정에서 피치 못하게 민간인을 쏘게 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해요. 그래서 그냥 쉽게 지나가듯이 던지는 질문이죠. 민간인 쏴도 됩니까? 근데 그 질문을 받은 조승우, 즉 김원봉 선생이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안 된다. 동지들, 총알에도 눈이 있다고 생각하자고. 그게 한국의 의열투쟁의 정신이라는 겁니다. 절대 관련 없는 사람이 피해는 봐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쏘는 총알은 그 총알에도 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봉창 의사도 이준교 앞에서 끝까지 가서 천황의 자동차를 향해서 폭탄 던지죠. 그리고 다 잡혀가요. 그게 의열투쟁과 테러를 구분짓는 굉장히 저는 중요한 원칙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